안녕하세요, 전학황입니다. 저희 보물 찾고 친구들의 환영합니다. 오늘만 보면 바로 파워레인저 다이노포스 브레이브 신제품 왕창 팔아보시면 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에는 어, 브레이브 타, 티라노 킹이 있고요. 얘네들 왜 춤추고 있나요? 여기는 프테라킹도 있네요. 다이노포스 브레이브. 여기는 가부가부 칼리버. 이거는 가부가부 체인저, 파라사이저, 랩터 X, 다이노스 세트 일, 다이노스 세트 이, 가브리 리볼버, 티라노 킹, 브레이브 티라노 킹, 가부가부 리볼버, 브레이브 프테라킹, 기간트 브라키오 킹이네요. 그나마 브라, 기간트 브라키오 킹만 잘 팔리네요. 자, 이곳은 어딜까요? 바로바로 이마트 수지점이에요. 자, 필요하시면 이곳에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